신은 모든 새들에게 먹을 것을 줍니다. 자, 그런데 새들의 둥지까지 가져다 주지는 않는다. 자, 여러분들이 찾아 먹어야 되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정말 숟가락 떠서 입 앞에 갖다 줬을 때 여러분들이 먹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문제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자, 오늘은 청년 세대들도 마음만 있으면 내 집 마련 아파트로 할 수 있다라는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. 좀 더 구체적인 내용이 나오면 제가 후속 영상을 만들 테니까 여러분 지금부터 이 아파트를 내 집으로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도 그에 상응하는 노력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우리 필쌤TV 구독자 여러분과 제가 가져야 될 마음은 뭐냐? 행복이라는 게 공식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원하는 것뿐에 가진 것이라고. 그런데 가진 것은 계속 늘리지만 원하는 것은 생각보다 빨리 안 늘어나도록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. 내가 오늘 이 돈을 가능으로 만들어버리면 가능이 주는 기쁨도 물론 있겠지만 그 가능만큼 내 가능성이 통장에서 줄어들기 때문에 진정한 행복은 사라지게 된다라는 겁니다. 진짜 부자는 말이죠. 가능성으로 승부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바로 기쁨은 행복한 순간이고요. 행복은 행복한 상태를 나타내는 것이다 라는 말씀을 오늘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지금까지 내가 조금 잘못된 길을 왔다면 돌이키시면 되는 겁니다. 이 세상에 성공하는 사람은 실패하는 사람이 아니라 이 세상에 실패하는 사람은 실수를 저지른 사람이 아니라 실수를 되돌리지 않는 사람입니다. 여러분, 잘못을 인정하는 것보다 지혜로운 결정이 없고요. 그리고 그 잘못을 고치는 것보다 대단한 용기는 없습니다. 제가 언제 항상 뭐 쉬운 얘기 한 적 있습니까? 쉬운 길을 가는 것보다 여러분, 남들이 다 가는 쉬운 길을 선택하지 마시고요. 남들이 가지 않는 여러분만의 길을 선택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